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모세의 손자 요나단이 우상 제사장이 되었다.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의 인도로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 사백삼십 년 만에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갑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이 끝날 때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백이십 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모세에 이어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을 몰아내는 정복 전쟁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열두 구역으로 나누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제비를 뽑아 얻게 합니다. 여호수아는 비씨 천삼백구십 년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나고 사울이 왕위에 올 때까지 비씨 천오십 년 사백삼십, 사백, 삼백사십 년 동안을 사사시대라고 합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데서 나타납니다. 이거 중구난방 시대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살지 않고, 않았고 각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고 열두 지파들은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여 하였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는 한 가정의 이야기를 기록하였습니다. 십칠 장에서 십팔 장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는 한 가정의 이야기로 기록되었으나 이 이야기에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모세의 손자가 은으로 만든 우상의 제사장이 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나타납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거주하는 미가가 그의 어머니의 은을 훔쳤다가 어머니에게 돌려줍니다. 그 어머니는 그 은으로 우상을 만들어 신당을 짓고 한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그때 베들레헴에 거주하던 레위 지파의 한 소년이 거주할 곳을 찾아 여기저기를 방황, 방랑하다가 에브라임 미가의 집에 들립니다. 미가는 그 소년이 레위 지파 사람인 것을 듣고 그 소년을 자신의 집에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제안합니다. 레위 소년은 흔쾌히 허락합니다. 그 레위 소년은 방랑 생활을 끝내고 한 가정의 우상 제사장으로 정착합니다. 에, 그때 단지파의 사람들은 그들이 정착하고, 정착할 곳을 찾아다니다가 어, 미가의 집에 들리게 됩니다. 단지파의 사람들은 미가의 집에 가까이 와서 레위 소년의 음성을 듣, 알아듣습니다. 레위 소년은 정착할 곳을 찾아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가 단지파 사람들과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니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 같습니다. 단지파 사람들은 라이스로 가서 그 땅을 빼앗습니다. 단지파의 사람들은 미가집 신전의 우상과 제사장으로 있는 그 레위 소년을 빼앗아갑니다. 레위 소년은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을 좋아하여 단지파 사람들과 함께 갑니다. 놀랍게도 이 레위 소년이 모세의 손자, 즉 게르손의 아들 요나단이라고 이름을 밝힙니다. 이 레위 소년이 모세의 손자라는 것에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모세는 가히 신적인 존재와 같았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 때에 바로와 대결하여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한 사람입니다. 구약 성경 오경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세가 기록한 창세기는 엄청난 책입니다. 우주의 기원과 세상의 기원과 인간의 기원을 말해주는 책입니다. 창세기는 모세가 인류에게 남긴 큰 업적입니다. 이러한 모세의 손자가 이스라엘 단지파가 섬기는 우상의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 모세를 크게 욕되게 한 사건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우상의 제사장이 된 모세의 손자 요나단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요나단 자신의 문제는 차지하고 위대한 할아버지 모세를 이렇게 욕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레위지파를 또한 욕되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단, 요나단에게만 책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전체에 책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의 열두 아들이 한 지파가 되어 열두 지파로 구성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분배하였습니다. 그럴 때 요셉 지파를 두 지파로 나누어 열두 지파로 만들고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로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을 전담하게 하였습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땅과 산업을 주지 않았으나 사십팔 성읍에 흩어져 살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십일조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제물을 레위 지파의 분깃으로 주었습니다. 모세의 후손들은 에브라임 지파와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들의 영역에서 거주하게 하였습니다. 레위 지파에게 산업은 주지 않았으나 집과 가축을 기를 수 있는 땅은 소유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이러한 규정이 지켜졌다면 모세의 손자가 거주할 곳을 찾아 헤매다가 우상의 제사장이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은 급속히 타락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십일조가 바쳐지지 않았으며 제사가 드려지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손자를 버린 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모세를 버린 것과 같은 것입니다. 모세의 공적을 생각하고 모세의 후손들에게는 특별한 관심을 가졌어야 합니다. 가나안에 정착하고 오랜 세월을 지난 것도 아닌데 이스라엘은 급속히 타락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일찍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는 불신의 시대였고 혼란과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그 후 오래되지 않아 다 쫓아내지 못한 본래 그 땅에 살던 이방, 이방 족속들에게 압제를 당하고 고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에 이렇게 혼란이 오고 멸망이 온다는 것을 교훈하는 것입니다.